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남역 9번 출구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55평 규모의 S급 인테리어 사무실입니다. 기존 학원으로 사용되었으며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이 사무실은 잘 꾸며진 인포메이션 데스크, 넓은 강의실, 사무공간, 탕비실, 내부 남녀 분리 화장실을 갖추고 있어 즉시 입주하여 업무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강남역 초역세권에 위치하여 2호선과 신분당선을 이용하는 직장인, 수험생, 학부모 등 풍부한 유동인구를 확보할 수 있으며 테헤란로, 교대, 서초대로가 교차하는 강남 최대 업무지구 중심에 있습니다. 보증금은 1억 원, 월세는 750만원, 관리비는 170만원이며 주차 1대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내부 남녀 분리 화장실과 엘리베이터가 갖춰져 있어 편리합니다. 이 사무실은 프리미엄 영어, 수학, 부동산 학원, 심리상담센터, 코칭 사무실, 의료 뷰티 클리닉, 피부관리실, 고급 뷰티클래스룸, 1인 대표 전문직 오피스 등에 적합합니다. 사무실 계약 시 꼼꼼한 확인이 중요하며 오렌지에서는 임대차 계약부터 입주까지 모든 절차를 원스톱으로 지원하며 매물번호 64,500을 알려주시면 더욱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은 15년 이상의 오피스 중개 전문성을 바탕으로 귀사의 성공적인 사무실 이전을 돕겠습니다. 지금 바로 오렌지에 연락주셔서 맞춤형 상담을 받아보세요.